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저처럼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써야 되는 분들, 라식이나 라섹 또는 눈 수술하고 시력 보호를 위해서 또는 눈부심을 줄이기 위해서 보완용으로 안경을 사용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안경은 말이죠, 사용하다 보면은 흘러내리기도 하고 코 눌림이나 옆머리 눌림, 귓바퀴 조임 이런 스트레스가 발생돼서 안경을 쓰고 싶지만 사용을 못하겠다, 쓰고 싶지만 쓸 수가 없다, 이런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불편을 없앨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하면 더 편한 안경을 저희가 추천 제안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침부터 저녁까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민하던 차에 우연히 전 세계의 티타늄 가공을 잘하는 안경회사 중에 샤르망이라는 회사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거래를 한 지 꽤 됐는데요. 이번에 정말 신기술을 가지고 어떤 제품을 생산하겠다고 해서 제가 관심이 무척 많은 가운데 그 회사 제품을 컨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회사 제품의 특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화면을 직접 보시면서 안내를 먼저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안경에 일, 이, 삼, 삼, 사. 예, 다시 할게요. 일, 이, 삼, 사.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에이, 그냥 보기에는 안경인데 뭐 이렇게 순서를 많이 붙여놨어 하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이유, 이 안경은 이 안경은 다리가 안쪽으로, 안쪽 바깥쪽으로 벌어집니다. 보셨죠? 이런 안경 많이 봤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는 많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특징 알아볼게요. 두 번째 특징은 말이죠, 이 중력을 위에서 아래로 받을 때 코, 귓바퀴 눌림이 생기게 되는데요. 안경테 전면은 그대로 있고 다리 높낮이의 변화 또는 귓바퀴가 약간 위에 있던 아래에 있던 이 앞면의 눌림, 스트레스, 코받침 자극을 약 삼십 퍼센트가량을 줄이는 신기술이 나왔습니다. 안경 하나에 좌우 텐션을 주는 것, 보통 안경테는 이렇게 하면 드드득 하고 안경테가 부러지죠. 그런데 이 안경테는 옆으로도 위아래로도 안경테의 소재와 테스트를 약 오 년간의 테스트를 걸쳐서 제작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선보이게 되었어요. 세 번째, 코받침이 좀 다르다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 코받침이 이중 구조로 돼 있어서 이중 구조로 돼 있어서 이 눌림을 최소화하고 이 자체 내에서 각도가 로테이션 되도록 하면서 착용자의 콧등에 맞춤으로 고정되는 방식입니다. 지금까지는 안경사가 fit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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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just, 조정을 통해서 콧등 높이 각도를 맞췄다면 그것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이런 구조를 통해서 착용자의 콧등에 알아서 지지되고 고정되는 방식입니다. 네 번째, 얼굴형에 맞게 자연스럽게 밀착감을 주는데 이 밀착감을 주는 요소 팁, 안경 끝부분을 팁이라고 불러요. 이 꿀팁, 그때 팁입니다. 그때 팁하고 비슷하네요. 이 팁 부분이 밀착도가 에어가 있으면서 공간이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착 달라붙는, 하지만 쫀쫀하게 붙는 것이 아니고 얼굴을 착 감싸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변색 안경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일반 안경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안경은 이름이 얼반 트레일이라고 불러요. 얼반 트레일. 샤르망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 안경원에서 이것을 정말 회사 말을 믿고 취급할 수 있나 라는 의심의 눈초리로 제가 보고 있던 가운데 오늘, 사실은 어젯밤에 이 안경이 도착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선보이고 있는데요. 안경은 금속테와 티타늄, 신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뿔테와 또 티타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를 보여드리면 아까처럼 옆으로 충격 완화, 이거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위아래로 중력에 따른 이 템플 힌지의 변화를 봐주세요. 이 변화가 굉장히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탄력성, 그리고 얼굴을 감싸주는 인체공학 디자인, 쿠션을 통해서 옆머리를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디자인, 그리고 코받침이 로테이션 살짝 되면서 개인마다 다른 콧등의 높이에 서서히 맞아지는 이런 디자인. 이런 디자인은 기능적으로 만족을 시켜주는 것과 동시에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약간 둥근형, 사각형, 그리고 좀 더 밝은 안경테, 그리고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는 티타늄, 이 역시 마찬가지로 충격을 받는다 하더라도 좌우로 충격 완화는 되죠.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안경 말이죠. 전면에 예, 흔들림이 별로 없죠. 이걸 꺾어 올리면 보통 드드득 하고 같이 움직이게 돼서 렌즈나 프레임, 엣지 끝부분에 스트레스를 주게 되는데, 이 안경테는 정말 작심하고 만들었는지 충격 완화는 물론이고 똑같이 이렇게 유연성에 따라서 이 부분에서 충격을 잡아주니까 무게의 중심을 잡아주다 보니까 콧등으로 무게 쏠림이 적어지는 그런 방식의 안경입니다. 제가 그래서 일본 샤르망 본사에 직접 가서 이 제품이 어떤 원리로 정말 그런 공정으로 꼼꼼하게 한 부분 한 부분 어셈블리들이 어떻게 용접되어서 정말 그런 테스트를 만들어졌는지 가서 직접 확인하고 왔어요. 제가 동영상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저희가 이 안경을 안경원에 저희가 취급을 하면서 옆머리 눌림 스트레스 있는 분들, 코받침 눌림 때문에 안경을 사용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는 귓바퀴 눌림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았던 분들, 그리고 코받침의 각도 눌림이 너무 스트레스였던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하고 직접 확인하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좋다고 생각돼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안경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시도를 통해서 보여드릴 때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있어요?
예.
저는 오늘 샤르망 본사에 갔다가 제품의 특징을 직접 살펴보고 샤르망에서 직접 운영한다고 하는 안경원이 있어서 직접 제품을 또 착용해보고 베스트 제품, 또 worst 제품, 장점, 단점은 무엇이 있는지 또 착용해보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그 좋은 제품만 가져다가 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